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고무줄총 홍보입니다. 고무줄총을 한번 보시죠. 아참, 고무줄총 센 거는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약한 건 오백 원에서 천 원이므로 어, 혹시 뭐 한 개라도 살 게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자, 첫 번째, 요거 제가 전에 올렸던 종이 고무줄총입니다. 요거는 안 팔려 그랬는데 왠지 인기가 좋을 것 같아서 좀 팔았습니다. 이거는 최고급 스나이퍼 두 발이, 두 발이 나가는 거예요. 이거는 <laughs> 장전하기가 좀 어려운데 일곱 발이, 일곱 발이 나가요. 일곱 발이. 이거 활인데 끊어졌네요. 다시 연결하면 됩니다. 이건 진정한 활. 뭘로 만들었는지 아시겠죠? 이 저격총. 되게 좀, 음, 초간단하고 싸요, 이게. 이것도 저격총이에요. 이거는, 음, 아무튼 저격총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이기라는 거지? 상대는 나위지.
이 스나이퍼 미니,
같은 능력에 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 몇 번을 싸워도 마찬가지야.
이 석궁,
모르겠나. 조금 전에 얘기해준
이거 엄청 작아요. 한 손바닥.
조금
그리고 부메랑, 진짜 돌아옵니다, 던지면.
떨어질 뻔했을 때는
석궁,
떨어진다. 당신은 떨어지는 게
이거 역시 스나이퍼고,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움직이지 않는 게
이거 휴지심으로 만든 활.
하지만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것도
어, 여기 있다. 이것도 석궁.
그러다 잘못 떨어지면 산산조각 나지.
이거 좀 발사가 멀리 돼요.
나무뿐만이 아니야.
그리고 이거 말로만 듣던 샤프심톱 석궁.
움직이지 않는 바위도 나무에 부딪히면 부서졌어.
와, 만드느라 엄청 고생했습니다.
하지만 돌이 떨어져 내리고 있는 바위는 움직이지 않았어.
자, 지금 말하신 거, 어,
모두 나무처럼 똑같은 있는데. 그래, 맞아. 바위처럼 움직이지 않으면서도
혹시 뭐 갖고 싶은 게 있으시면 말하세요.
공격한 돌처럼 자연과 하나가 되는 거야.
아니, 댓글을 올리시든지 아니면 절 찾아와서 말하세요. 저는 서빙초등학교에 다니니까요.
파이어 어빌리티! 거대한
뭐 저를 모르신다면 성현이, 태산이 그런 친구들한테 또는 오 학년 일 반에 아는 친구들, 그 친구한테 말해서 저한테 알려, 저한테 알려줄 수 있도록 하, 해주세요. 지금까지 콜라였습니다.